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주제는 내 마음 행복 찾기를 한번 해볼까 해요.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정말 힘든 일도 많고 좋은 일도 많지만 내가 마음을 어떻게 마음을 가지냐에 따라서 인생은 바뀌는 거거든요. 그럼 행복이라는 것은 내가 정말 힘들었을 때 그 행복을 방법을 찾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근데 그걸 어떻게 찾느냐 하면, 아, 요번에는 나한테 이러한 고통을 줬을 때는 뭔가 나한테 큰 행복을 주기 위해서 이러한 고통이 왔구나 라고 그 힘든 부분을 하나하나 이해하고 갈 수 있는 방법을 찾아봐요. 그러면 그 방법 속에서는 내가 무한 좋은 지혜가 나오고, 아니면 내가 아, 이렇게 잘못 살았구나 라는 게 나오고, 아, 앞으로는 내가 이렇게 이해를 하고 남을 사랑하는 만치 나한테 행복이 오는 것을 분명히 깨달음이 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행복이라는 것은 내가 어떠한 일이 올 적에도, 힘든 일이 오든 고통이 오든 정말 이웃 간에 불쾌한 일들이 오든 어떠한 사회생활을 하다가 감정이 일어나는 일들이 있던 어떠한 일이라도 모든 것은 내가 받아들이는 것이 인생에 나한테 큰 전환이 되면서 큰 행복을 불어올 수 있는 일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일이 생기더라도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가정에서 아이들과 보다 보면 서로가 싫은 소리도 하게 되고, 부부간에도 어느 때는 정말 사랑스럽고 어느 때는 정말 미운 생각도 마음으로 감정이 일어나면, 아, 내가 오늘은 우리 정말 신랑이 싫었는데 이 싫음이 나한테 왜 왔을까? 그냥 넘어가지 말고, 아, 어떤 부분이 잘못됐지? 아, 내가 이거는 이렇게 해야 되겠다. 앞으로는 기분 나빴던 일들을 다시 한번 돌이키면서 생각해 보면, 아, 내가 다음에는 이 일은 이렇게 방향을 바꿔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면 그거는 나의 인생이 살면서 발전하는 기회가 생기거든요. 사람이 살면서 우리가 꼭 고통이 올 때는, 힘든 일이 올 때는 뭔가 나의 인생이 발전하기 위해서 새로운 일들이 변화를 시키기 위해서 오는 일들이니까 받아들이고 그걸 힘들다고 생각하지 말고, 그래, 나한테 또 좋은 변화를 주기 위해서 나의 행복을 주기 위해서 이러한 일들이 오는구나 라는 생각을 가지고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하나하나 우리가 마음에서 마음속 깊이 행복을 찾게 되고 내 마음의 질량이 높아지고 내 마음에서 새로운 것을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기회도 오게 되고, 인생을 살면서 보면 정말 내가 마음을 어떻게 행을 하느냐가 제일 중요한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남을 원망하면 원망한 만치 내가 나의 고통이 따르는 것이고, 내가 상대방을 이해하는 이해하는 만치 내가 지혜가 생기고 나의 행복이 오는 것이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 모두가 한 번 더 깊이 생각을 해 보시면 정말 늘 행복한 나날이 정말 올 수 있는 기회가 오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 모두가 열심히 한번 해보시면 좋은 지혜가 생겨 세상을 살면서 편안하게 살아갈 수 있는 기회들이 오니까 우리 다 같이 모두가 같이 해보시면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